친구들과 혹은 동료들과 여럿이서 사진을 찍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몸을 뒤로 빼거나 뒷자리로 옮기는 분들 꽤 되시죠? 바로 얼굴이 작게 나와야 한다는 생각 때문인데요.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원하는 작은 얼굴을 만들어주는 얼굴 마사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작은 얼굴 마사지의 특징은 생각날 때마다 가볍게 수시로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선 얼굴을 마사지 하시기 전에 목 스트레칭을 합니다. 오른손을 왼쪽 머리에 올리고 오른쪽으로 당깁니다. 반대쪽도 같이 해줍니다. 손을 깍지를 끼고 머리 뒤로 넘기셔서 목을 꾹 눌러줍니다. 반대로 목을 뒤로 쭉 젖혀줍니다. 이렇게 5회씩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얼굴 마사지로 들어갑니다. 역시 5회씩 누르는 것을 한 세트로 합니다. 손가락을 모아서 눈 아래 뼈 있는 부분을 눌러줍니다. 눈의 피로와 다크서클에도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눈 사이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중지를 이용해서 눈썹 아래 눈 위쪽에 움푹 들어간 부분을 꾹꾹 눌러줍니다. 이 부분도 눈의 피로에 아주 좋은데요. 눈이 이뻐야 얼굴 전체가 환해 보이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눈썹을 엄지와 검지로 꼬집듯이 찝어줍니다. 네. 그리고 관자놀이 부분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그리고 광대뼈 밑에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중지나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가 바로 얼굴에 독소를 빼주는 곳인데요. 이렇게 해서 5회를 누르시고 그 옆으로 광대 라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턱과 귀를 연결하는 부분을 꾹꾹 눌러주시는데요. 이 부분 이렇게 누르시면 시원하시다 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네. 그리고 턱 아래에 내려와서 여기 살짝 들어간 부분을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듯이 눌러주시면 이중턱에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많이 드시면서 이렇게 누르신다고 턱이 없어지지는 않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를 누르실 건데 귀를 누르시기 전에 귀 위쪽에 여기 두피 부분을 이렇게 끌어올리듯이 올려주시면 얼굴이 처지는 걸 방지해줘서 탄력 있고 탱글탱글한 얼굴 라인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귀의 윗부분, 그리고 중간 부분, 귓볼 순서로 당기듯이 만져주십니다. 어떠세요? 얼굴이 시원해지고 기분도 한결 산뜻해지셨죠? 작은 얼굴 마사지는 화장을 한 얼굴에도 할 수 있으니까 일상생활 중에 틈틈이 해주세요. 얼굴의 피로가 풀리고 근육이 이완돼서 얼굴 표정이 굳어지거나 붓기로 인해서 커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하루 두세 번 정도 작은 얼굴 마사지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